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또 온라인 수업에서 만나게 됐, 됐네요. 자, 이번 주는 어떤 수업을 할 거냐면 공예에 대해서 수업을 할 건데요. 음, 여러분들이 공예라고 하면은 뭐 중학교 때부터 미술 시간에 이렇게 많이 접해 본 걸 수도 있고 아직 접해보지 못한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자, 우리가 온라인 수업으로 하다 보니까 실기 수업에 조금 한계가 있고 어, 그 실기 수업을 좀 보완하고자 이렇게 다양한 어, 온라인 수업을 선생님이 준비를 하는데, 지금 일 학기 때 동안 어, 여러분이 뭐 서양 미술사도 했고 동양 미술사도 했고 디자인부터 해서 공예, 회화 이렇게 다 했거든요. 대부분의 그런 미술 장르에 대해서는 거의 다 했고, 뭐 깊이 이렇게 정말 깊이 뭐 대학교 수준의 그런 강의는 하지 못했지만 여러분들이 평소에 미술 쪽 소양을 이 정도를 지니고 있, 다면 어, 나중에 뭐 사회에 나가서도 부족함이 없을 수 있을 거예요. 이 온라인 수업을 열심히 들었다는 전제하에서. 자, 그러면 오늘은 공예에 대해서 배울 건데, 자, 공예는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알, 살펴볼게요. 자, 우선 도자공예를 맨 처음부터 떠올려야겠죠. 공예라고 한다면. 자, 여러분들이 평소에 쓰고 있는 그런 뭐 유리컵이라든지 그릇 이런 것들도 다 도자공예로 만들어진 것인데, 요즘에는 기계식으로 많이 하지만 어, 이전에는 이렇게 흙, 흙을 빚어서 구워내는, 불에 구워내는 형태의 도자공예를 많이 했습니다. 자, 그래서 도자공예의 재료라고 한다면 태토, 물레, 가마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고, 태토라는 것은 소지인데 그릇을 만들기 위해 어, 필요한 흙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점토나 고령토, 석영, 장석 등을 섞은 흙을 말하고요. 물레는 여러분들 물레는 다 알죠? 물레 위에 이렇게 흙을 올려놓고 물레를 돌려가면서 도자기를 성형하죠. 음, 그것을 농로라고도 하는데, 판 위에 흙을 올려놓고 판을 회전시키면서 도자기를 성형하는 용구이며 수동식과 전기식이 있다. 말 그대로 수동식은 직접 밟아가면서 이 회, 판을 회전시켜가면서 하는 방법이고, 전기식은 이렇게 자동으로 되는 형태입니다. 자, 가마는요, 아주 중요한 거죠. 자, 가마에는 승염식, 도염식, 오름가마 이렇게 나뉘고요. 승염식에 비해서 도염식이 조금 더 열 효율이 좋고, 오름가마는 그 도염식을 여러 개 연결한 것이기 때문에 대량 생산에 적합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오름가마를, 우리 한국의 자기는 오름가마를 쓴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도자기 제작 과정을 좀 알아야겠죠. 우리가 도자기를 뭐 만들어 본 친구도 있을 거고 아닌 친구도 있을 건데 한번 제작 과정을 보겠습니다.
자, 우선 도자기 제작 과정은 첫 번째로 수비를 합니다. 잘게 부순 흙을 체에 걸러서 불순물을 제거한 다음에 물속에 한번 침전시켜서 앙금을 얻은 후 그늘에 말린다. 자, 채, 흙을 막 부숴가지고 일단 흙에는 엄청 많은 불순물들이 들어가 있겠죠. 뭐 돌멩이가 들어가 있을 수도 있고 뭐 나뭇가지가 들어가 있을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불순물을 다 제거를 합니다. 제거를 한 다음에 물속에 한번 침전시켜서 앙금을 얻는다. 좋은 흙들만 얻어서 그늘에 말리게 됩니다. 그 이후에는 점토를 반죽해야겠죠. 손으로 하든지 기계로 하든지 반죽을 하는데 수비된 흙을 이제 기포가 생기지 않도록 반죽하는 게 중요합니다. 반죽을 그냥 대충 하게 되면 사이사이에 기포가 낄 수 있거든요. 그 기포를 생기지 않도록 꾹꾹 눌러가면서 손으로 이렇게 꼬막 밀기 해가면서 점토를 반죽해줍니다. 자, 그리고 성형하기. 자, 말 그대로 내가 원하는 문양, 어, 모양으로 뭐 도자기 모양을 만든다든지 주전자 모양을 만든다든지 혹은 머그컵 모양을 만든다든지 이렇게 성형을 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자, 그리고 그늘에서 말립니다. 자, 상감 무늬는 완전히 마르기 전에 새긴다. 자, 상감이라는 것은 좀 이따가도 배울 건데 이렇게 어, 도구를 이용해서 문양을 직접 그린 다음에 그 안에 흙을 채우는 거기 때문에 마르기 전에 새겨야겠죠. 자, 그늘에서 말린 다음에 초벌구이를 합니다. 칠백 도에서 구백 도에서 칠백 도부터 구백 도까지 초벌구이를 한 다음에 그 위, 그 위에 무늬를 넣습니다. 무늬라는 것은 어, 쉽게 말하면 물감과 같은 건데 철화나 동화, 청화. 철화는 약간 어, 붉은색에 가까운 갈색이 나오고 동화는 청색깔. 아, 죄송합니다. 동화는 적색깔, 그리고 청화는 청색깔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로 무늬나 그림을 그립니다. 어떤 무늬를 그리던지 아니면 그림을 그리던지. 자, 그, 그 위에 시유, 여러분들 유약 입히는 거 알 거예요. 자, 도자기를 그냥 구워가지고 그대로 쓸 수가 없으니까 그 위에 뭐 물을 담아 먹거나 뭐 음식물을 담아 먹어도 상관이 없도록 유약을 입혀주고 이것을 천이백 도에서 천삼백 도에서 재벌구이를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완성이 되는 거고요. 자, 성형 방법은 어, 이것도 좀 잘 봐야겠죠. 자, 첫 번째로 빚어 만들기, 즉 영어로 핀칭 기법이라고도 하는데 점토를 적당한 두께로 빚어서 만든다. 자, 손으로 그냥 빚어서 만들기 때문에 어떡하겠어요? 되게 소박하고 자유로운 문양이 많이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너무 두꺼워지지 않도록 해가지고 빚는 도중에 그 흙 사이사이에 기포가 생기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자, 다음은 말아서 만들기인데요. 코일링 기법이라고 합니다. 점토를 타래로 쌓아, 그러니까 점토를 이렇게 쭉쭉 밀어가지고 길게 모양을 만든 다음에 이것을 둘둘둘 말아서 어, 올려, 올려 만드는 방법이고, 주로 원통형을 제작할 때 유, 어, 아주 잘 쓰이, 쓰이고, 타래의 굵기를 균일하게 해서 그 붙이는 접합면에 부착에 유의를 해야 됩니다. 그 부분에 이렇게 흙을 문지르거나 아니면 이렇게 물을 발라서 접착을 해야지, 아니면 그 부착이 쉽게 잘 되지 않으면 금이 가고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걸 잘 유의해야 되고, 자, 삼 번은 흙판 만들기, 판상 성형이라고 하는데 단순히 그냥 판으로 만들어서 평평하게 다진 그 점토판을 붙여서 만드는 방법이에요. 자, 그래서 보통 각진 그릇을 만들 때 흙판 성형으로 많이 합니다. 자, 왜냐면 각진 그릇을 만들려고 하는데 이렇게 빚어서 만들면 안 되겠죠. 그래서 보통 흙판으로 이렇게 점토판은 그냥 붙이는 형태로 많이 성형을 하고요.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물레, 물레로 만들기는 물레 위에 점토를 놓고 돌려가면서 둥근형을 만들던지 뭐 손가락부터 이용해서 쭉쭉쭉 올라오면서 이렇게 도자기를 만드는 방법. 그래서 이것은 힘의 적절한 균형과 안배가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석고틀로 만들기 있는데 묽게 만든 흙을 석고틀에 부어서 그대로 떠내는 방법. 그러니까 이런 것이 요즘에 현대에 많이 쓰이고 있는 방법이죠. 요즘에는 대부분의 그릇이나 컵 이런 것들이 공장에서 생산되기 때문에 공장에서는 이 석고틀 만들기 방법으로 대량 생산에 적합한 방식을 많이 사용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쓰는 도자기들이 제작이 되는 거고요. 자, 이런 도자기들은 제작할 때 유의점이 있어요. 이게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 자, 유의점이란 한번 볼까요? 자, 제작 시의 유의점은 점토를 우선 손으로 많이 주무르면 안 돼요. 손으로 주무르면 주무를수록 이렇게 점토에 윤기가 없어지기 때문에 어, 너무 많이 주무르면 안 된다. 그리고 성형 후에는 햇빛이 너무 세게 들거나 그런 곳에 두지 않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건조를 시켜야 된다. 자, 너무 햇빛이 세게 들고 이러면 갈라질 수가 있어요. 너무 급하게 말라서. 자, 그리고 점토끼리 붙일 때는 아까 말했죠. 접합면을 이렇게 긁어서 자국을 낸 다음에 이렇게 접합을 하거나 아니면 흙을 눌러서 붙이거나 아니면 물을 조금 발라서 붙이거나 이렇게 접합할 때가 아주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무늬 넣기 있는데 무늬 그리기에서 초벌구이 후에 광물성 산화 물감으로 그린다. 아까 쌤이 얘기했었죠. 색깔. 자, 철화는 산화철로 그리는데 이것은 보통 흑갈색이 나오고요. 진사는 산화동으로 그리고 붉은색이 나옵니다. 적색. 그리고 청화는 코발트라는 것으로 그리고 푸른색, 청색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아까 상감기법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었는데 여기서 배우고 갈게요. 자, 상감기법이란 태토의 표면을 파낸 다음에 먼저 파내요. 파내고 그 안에 백토나 자토를 채워 넣어서 무늬를 생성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성형 후에 말리는 과정에서 완전히 마르기 전에 상감을 해야겠죠. 자, 토기 인형 재현 도자기 제작 과정이라고 하는데 지금 이거를 사진으로 한번 다 같이 볼게요. 자, 일 번은 수비, 아까 흙 정지약 있죠? 이런 식으로 흙을 어, 물에 침전시킨 다음에 앙금을 얻어서 흙을 수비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흙 밟기, 손으로 주물러줘도 되고 이렇게 발로 밟아서 어, 그 흙 안에 있는 기포를 없애고 이렇게 주물주물 해주는 과정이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삼 번이 꼬막 밀기인데 이것이 바로 손으로 하는 거겠죠? 음, 조금 제작 과정이 다른데 이렇게 같이 봐줘도 무관하겠습니다. 자, 사 번은 지금 왼쪽은 판 성형을 하고 있는 게 보이, 보이고 보이죠? 지금 판으로 각진 그릇을 만들고 있는 거. 그리고 오른쪽은 흑가래 성형. 이렇게 타래를 길게 만들어서 아까 올린, 쌓아 올리는 거 있죠? 그거 방법을 하고 있네요. 자, 오 번의 물레 성형. 이것은 말 그대로 물레 위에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뭐 전기식이 있고 수동식이 있다 했죠? 음, 그렇게 해서 물레 성형을 하는 거고, 자, 물레에서 성형을 하면서 이렇게 무늬를 만들었던 것을, 모양을 만들었던 것을 육 번에서 다듬기, 정형이라는 단계를 거치고 있네요. 이렇게 깎아내거나 조금 조금씩 보완을 해서 이렇게 다듬는 거죠. 자, 그리고 칠 번. 칠 번이 당연히 조각, 시문, 그러니까 아까 삼각기법 같은 거 조각을 한 다음에 일 차로 초벌구이를 해줘야 되는 거겠죠. 그리고 팔 번에 아까 얘기했던 청화나 동화나 음, 그 진사 이런 걸로 안료 시문, 안료로 그림을 그려준다. 자, 그 다음에 구 번에 시유, 유약을 바른다. 유약을 발라주고요. 십 번에 재벌구이, 이 차 소성을 한 후에 완성 후에 분량을 선별해서 이렇게 완성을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도자공예까지 우리 봐, 봤고요. 자, 이제 염색공예 한번 볼게요. 자, 염색공예는 말 그대로 천, 우리 옷에 프린팅을 하거나 뭐 그런 것들을 말하는데 염색공예 기법부터 먼저 볼게요. 자, 첫 번째로 그냥 침염, 그냥 담근다 이런 말이에요. 그냥 천을 그 염액을 이렇게 바가지에 염액을 딱 다 부어놓고 그 안에 그냥 천을 그대로 담그는 거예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그냥 검은색을 염색하겠다 그러면 검은색 염액을 넣어놓고 그 안에 그냥 흰 티셔츠를 넣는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당연히 천에 균일한 염색이 사용이 되겠죠. 자, 날염은 천에 내가 부분적으로 염색하고 싶은 부분에만 염색을 할 때 나타, 그 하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나는 흰색 티에 그냥 하트 무늬의 그런 어, 날염을 하겠다 이렇게 했을 때는 침염이 아닌 날염으로 진행이 돼야 되겠죠. 자, 납염이라고 있어요. 납이 갖는 방염작용. 그러니까 납이 방염, 말 그대로 염색을 방지해준다라는 역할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납을 위에, 위에 이렇게 뿌려 놓으면은 그 부분에 위에 아무리 염료를 칠해도 염색이 되지 않아요. 음, 그런 방법을 이용하는 방법이고, 어, 보통 현재는 공업용 파라핀을 사용해서 어, 납염과 파라핀염이 동의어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자, 파라핀염에 대해서는 뒤에 조금 이따가 다시 또 배울 거예요. 자, 전사염. 이것이 바로 음, 우리가 입는 티셔츠를 공장에서 제작할 때 이런 방식으로 많이 제작을 하죠. 자, 전사염은 전사염료로 무늬를 그린 다음에 그것을 천에 뒤집어 놓고 열기, 다림질 같은 걸로 이렇게 쫙쫙 빼내면은 그게 그대로 착색이 되거든요. 스티커처럼.
자, 그래서 어, 이것은 종이에 직접 그리기 때문에 복잡하고 이런 형태 표현이 복잡한 그런 것들도 다 표현이 가능하고, 열 고착은 그냥 다림질로 한 번에 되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아까 파라핀염에 대해서 한번 보기로 했는데 파라핀염 넘어가 볼게요. 자, 여러분, 파라핀염을 보기 전에 홀치기염부터 먼저 볼게요. 자, 홀치기염 같은 경우에는 천의 일부를 실로 감아서 어, 염색이 되지 않게 한 후에, 아까는 어, 납 같은 걸로 방염을 한다 했죠. 근데 이것은 실로 방염을 하는 것과 마찬가지겠죠. 실로 일부를 감싸서 염색이 안 되게 한 후에 침염으로 염색하여. 아까 침염이 뭐였어요? 음, 그냥 담그는 거였죠. 자, 침염으로 염색하여 홀치기 무늬를 얻는 기법이다. 자, 매어서 방염 처리를 한다는 뜻에서 교방염이라고도 하며, 염색 방법 면에서는 아까 말했던 침염에 속하겠죠. 자, 열 고착을 간편하게 하기 위해서 염료를 따뜻한 물에 풀어서 사용합니다. 차가운 물에 하게 되면 잘 안 돼요. 왜냐면은 열 고착이 쉽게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자, 과정을 한번 볼게요. 이것을 예전에 해본 친구들도 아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자, 천을 실로 묶거나 매듭을 짓습니다. 우선 내가 원하는 모양을 내기 위해서 매듭을 짓고요. 묽은 천을 물에 적십니다. 천의 풀기를 제거하는 거죠. 자, 따뜻한 염액에 천을 담그고, 자, 십오 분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물에 여러 번 헹군 다음에 그 염료의 독성을 제거를 하게 돼요. 음, 제거한 다음에 실을 풀고 그늘에 말린 다음에 다림질을 하면 이 밑에와 같은 이런 홀치기염, 이런 손수건 같은 걸 이용을 많이 하죠. 그런 것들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반대로 파라핀은 어떤 것인가, 파라핀염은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파라핀염이라는 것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방염작용을 하는 건데 공업용으로 파라핀을 많이 사용해요. 어, 쉽게 얘기하면은 그런 뭐랄까, 어, 촛대, 촛대 촉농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면 쉬울 거예요. 자, 파라핀으로 무늬를 그려 방염 처리를 한 후에 나머지 부분에 염료를 칠하는 거죠. 자, 납 성분으로 이것은 방염을 한다 했죠. 그래서 납방염이라고도 부릅니다. 아까 홀치기는 교방염이라고도 부른다고 했었죠. 자, 염색 방면, 방법 면에서는 당연히 납, 납염이 되겠죠. 어, 방염을 하는 거. 자, 파라핀이 굳어있는 천을 막 구겨가지고 균열을 준다면 그 균열 사이사이로 염료가 들어갈 수도 있겠죠. 꼭 파라핀이 칠해져 있다고 염료가 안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 사이에 틈을 만들면 당연히 나중에 염료를 넣었을 때 염료가 침투를 하겠죠. 음, 그렇게 해서 우연적인 기법을 많이 이용하는 방법이기도 해요. 그래서 열 고착은 이것은 아까는 홀치기는 따뜻한 물에 담그는 거였다면 파라핀염은 증기로 쪄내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자, 그래서 우선 도안을 그립니다. 내가 어, 이런 이런 무늬를 하고 싶어. 그랬을 때 이제 아이디어 스케치에서 어떤 도안을 그릴지를 이제 스케치를 하는 거죠. 자, 도안을 그린 다음에 파라핀으로 먼저 무늬를 그립니다. 음, 파라핀으로 내가 꽃 모양, 지금 오른쪽 사진을 보면은 뭐 꽃도 있고 여러 가지 그려져 있는데 꽃 모양을 그리겠다 그러면은 그 도안대로 파라핀으로 무늬를 그리게 됩니다. 음, 파라핀 녹인 다음에 그것을 이렇게 붓처럼 이용해서 그림을 그리게 되죠. 그리고 나머지 부분에 염료를 칠합니다. 파라핀이 굳어 있을 것이고 그 위에 이렇게 염료를 쫙 칠하게 돼요. 여기 지금 오른쪽에 보면은 뭐 핑크색도 칠해져 있고 파란색도 칠해져 있고 초록색도 칠해져 있네요. 이런 식으로 무늬를 어, 그 위에 색을 칠고요. 자, 그 다음에 어, 나머지 부분에 염료를 칠한 다음에 천 전체, 전체를 다시 한번 파라핀을 덮어요. 이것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작업이긴 한데, 자, 천 전체를 파라핀으로 덮고 그리고 균열을 줍니다. 아까 균열 주기 있었죠? 음, 크랙 주기라고도 하는데, 자, 크랙을 만든 다음에 그 금이 간 자리에 한 번 더 짙은 염료를 밀어 넣습니다. 음. 자, 그렇게 하고 신문지를 덮고 어, 다림질로 이용해서 그 파라핀을 제거를 해야 되겠죠. 근데 파라핀이 쉽게 떨어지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어, 다림질로 이렇게 세게 밀어내서 어, 뜨거운 열기를 줘서 밀어내서 파라핀을 빼내, 빼냅니다. 자, 그리고 신문지에 싸가지고 찜통에 넣습니다. 이것은 아까 열 고착이 증기로 한다고 했죠. 그래서 이렇게 수증기로 열 고착을 시키고요. 삼십 분 정도 시간이 또 소요가 됩니다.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물에 이렇게 쫙 씻고 건조를 하게 되면 이제 완성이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파라핀 염이 제작이 되는데, 우리가 지금 이 공예들을 직접 학교에서 다 해보면 좋겠지만 우리가 예술고등학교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론적으로만 수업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요즘에는 워낙 유튜브에 많은 내용들 나와 있으니까 혹시 여러분이 조금 더 궁금한 그런 게 있다면 유튜브에 도자공예 혹은 뭐 염색공예 이렇게 검색을 해서 한번 찾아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자, 이 위에 뭐, 뭐 금속공예부터 해서 나전칠기, 화각공예 이런 것들이 남아있는데 이것은 또 다음 시간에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했고, 여러분들이 궁금한 사항은 유튜브에 검색을 해서 그런 제작 과정을 한번 어, 눈으로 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음 주부터 학교에서 또 건강한 모습을 볼 수 있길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어요.